비닐을 덮어놓고 이렇게 놔뒀어요. 그래서 좀 덮겠습니다. 이렇게.
안녕하세요. 별난농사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제가 작년에 요 미나리깡을 요거 이제 이건 작년 영상입니다. 이렇게 잘못 만들었던 거, 요게 왜 잘못 만들어졌는지 요것 좀 보여드리고, 올해 다시 보수해서 다시 아주 업그레이드 해서 한 영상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심어서 아주 잘 심어서 지금 일찍 올 3월 달에 노지 저런 데 거 나오지 않을 때에 돌미나리 뜯어먹게 하는 방법 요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건 작년에 이렇게 잘 심어놨는데 여기에 심은 요 통에 심은 거는 아주 지금까지 잘 됐습니다.
통에 이렇게 한 건데 이게 물을 한번 그래도 이거를 주겠습니다.
그 이유와 요거 다시 심는 방법 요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맞답니다. 작년에 요 통에 이렇게 심어 놓은 거는 요렇게 아주 빽빽히 여기서 몇 번 뜯어 먹었거든요. 요 안에서 그냥 급한 대로 가운데서 몇 번 뜯어 먹고 요쪽에도 뜯어 먹은 거고, 지금 이거 요 급할 때 요건 뜯어서 한번 먹고 밖에 있는 돌미나리 먼저 먹고 이렇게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런 통이나 뭐 스티로폼 같은데 그런 데 하셔도 좋아요. 집에서는 스티로폼 한 요 정도 크기의 스티로폼에 두 개만 해놔도 아마 실컷 뜯어 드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미나리 작년에 제가 짜투리탕에다 요거 심기 한 거 올해 다시 실수한 거 다시 보여드리고, 요런 통에 해놓은 거는 아주 까딱 없어서
요건 3월 말 영상입니다. 저기 3월 한 27, 8일경인가 요 이틀 동안 영하의 날씨였을 때 아주 새파랗게 이쁘게 자라던 것을 덮어주질 않았더니 며칠 지나고 나서 이렇게 꼬실아졌어요. 근데 속에 거는 뭐 겉에만 이렇게 살짝 그렇지 속에는 이렇게 먹을 수가 있고, 겨우내 이렇게 비닐을 덮어주고 줬던 거를 이제 물을 주고 비닐을 다시 덮어줬던 거라 이렇게 강하지 않아서 그렇게 됐던 건데, 지금 이제 다시 며칠 후 이렇게 그대로 내비뒀더니 이렇게 살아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통에 해놓은 거는 요런 또 장점이 있어서 요거는 작년에 심은 게 하나도 망가지지 않고 이렇게 지금 자라고 있고요. 이제 요거 작년에 요거 실수한 거 제가 알려드릴게요. 작년에 여기다 비닐을 두 개를 깔고 이렇게 물을 대주고 이렇게 했는데 봄에는 잘 자라서 몇 번 잘 뜯어 먹었는데 여름이 되면서부터 이 한 15cm 정도밖에 흙을 안 덮어놨더니 그게 그냥 말라가지고 다 말라 죽었어요. 그래서 요 비닐 한 겹은 떼어내고 저쪽은 두고, 그리고 흙을 더 두둑히 해서 물을 푹 주고 심으려고 이렇게 다시 했고요. 요거는 이제 전날 저기 나물 뜯으러 갔다가 요 떡판 이게 논에서 이게 던져놓은 이 미나리 떡판을 가지고 와서 이제 요걸 심을 거고요. 이제 요걸 심으려고 지금 이렇게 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위에 요 밭에 요 옆에 있는 거 그런 거 이제 다시 캐서, 그리고 캐서 심을 때는 이렇게 조그만 거 캐서 심는 게 훨씬 더 아주 뿌리가 바로 내리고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모종을 심으실 때는 이렇게 작은 거를 캐서 심으시기 바랍니다.
심어도 되는데 사방천 이렇게. 어우, 좋다. 완전 돌미나리, 밭에서 나오는 돌미나리입니다. 맛있겠습니다. 조금만 더 캐겠습니다. 여기도 밭둑에 미나리가 아주 그냥 여기, 어우, 여기 파박까지 여기까지 쳐들어왔네. 와, 큰 거는 한번 뜯어 먹고, 이렇게 큰 거는 한번 칼로다가 베어 먹고, 이렇게 적은 데 거 이런 것들을 갖다가 캐서 조금만 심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거, 요거는 갖다 바로 심어도 되고, 지금 이렇게 큰 거는 잘라서 삽목을 해도 됩니다. 삽목을 해도 잘 돼요. 이렇게 해서 그냥 갖다 이렇게 해서 요런 거에서는 여기쯤에서 요만침을 잘라서 꼽으면은 요거는 요것도 흙에다가 바로 꼽으면은 요것도 나옵니다. 이렇게 매디씨. 근데 이건 조금 짧으네. 하고 돈나물하고 물김치 며칠만 더 키워서 물김치 해먹게 요거는 두고 그때 캐서 움직일 거고 이제 가서 심겠습니다. 요거 캐온 거에서 지금 요거는 새파랗잖아요. 여기서는 이제 여기서는 한 번씩 이렇게 요거는 이제 요렇게 잘라서 요거는 먹고 요거는 심을 건데요. 이렇게 덩어리 있는 거는 이렇게 하나씩 여기서 쪼개서 심으면 바로바로 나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해서 쪼개고, 여기서 요거는 지금 새파란 돌미나리니까 요거는 깨끗한 우리 밭에서 캔 거라 이렇게 잘라서 나물을 해서 먹고, 요거 요렇게 뿌리만 이렇게 해서 심을 거예요. 그래도 여기서도 트고 요 속에서도 트고 하니까 요렇게 잘라 먹고 요거를 심어도 되고, 여기에서 지금 요 매디만 있으면 요거만 땅에만 닿기만 하면 요게 다 뿌리를 내리기 때문에 이 미나리는 번식이 엄청 잘 된답니다. 그래서 미나리는 이렇게 퍼져요. 이렇게 퍼져나가서 여기 매디에서 뿌리가 내리고 여기서 뿌리가 내리고 해서 여기를 요렇게 이제 원래 잘라 먹고 나면 이렇게 사방 이게 퍼져서 이게 뿌리가 내려서 퍼지고 퍼지고 사방 퍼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요거는 저는 요거는 다 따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따서 요거는 무쳐 먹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가지고 그냥 요렇게만 심어도 금방 며칠 내, 요새 같으면 한 열흘이면 아마 새싹이 올라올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올해는 이렇게 작년에 실패한 미나리밭 요거 이제 다시 심겠습니다. 요거를 이제 할 때는 이렇게 작년에는 요 비닐을 깔고 흙을 얕게 했더니 물을 매일 줘도 봄에는 괜찮더니 여름 되니까는 이게 그냥 다 말라 죽었어요. 그래서 흙을 한 30cm 이상은 비닐을 깔고도 위에 이렇게 돋우고 물을 줘야 되는데 한 15에서 15cm 정도 이렇게밖에 안 해놨더니 그냥 여름부터 장마 끝나고 나서부터는 그냥 말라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다시 심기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보세요.
아까 이렇게 물을 심으려고 줬는데 이렇게 물이 흥건히 고여 있어요. 그래서 이제 심어 보겠습니다. 일단 이거 저기 어제 나물 뜯으러 갔다가 이거 해온 떡판, 이거 떡판 이거 먼저 갖다가 쪼개서 심고요. 야, 이것만 심어도 여기에 퍼지면 엄청난데 일단 심어보겠습니다. 일단 미나리를 심을 때는 이렇게 물을 그냥 흙덩어리를 이거 저기로다가 해서 한 건데 이렇게 띄어서 한 개씩 한 개씩 두 개씩만 이렇게, 요거 지금 이거 벌써 이게 한 개, 두 개, 세 개죠? 요 정도씩 이렇게 한 개씩만 해도 되고요. 이게 지금 미나리가 지금 이게 뻗어서 뿌리가 이렇게 난 거예요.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많이 난 거예요. 이게 옆으로 닿기만 하면 이렇게 뿌리가 내리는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말라서 요 정도씩만, 이것도 여기서 퍼지고 여기서 퍼지고 지금 막 퍼지잖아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내리는 거는 심으면은 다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일단 이렇게 다 쪼개 놓고 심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거, 이건 논두렁에서 누가 파 올려 버린 거를 어제 이거 주워 온 건데, 이렇게 그냥 손으로 뚝뚝 끊어서 이렇게 끊어서 심으면 돼요. 이렇게 땅에 닿기만 하면은 이렇게 뿌리가 내린답니다. 이렇게 쭉쭉 쪼개가지고요. 요거 지금 미나리는 심는 게 이렇게 조그만 거 심으면은 아주 바로 뿌리 내리면서 큰 거 잘라서 하는 것보다 훨씬 이게 쉬워요. 지금 심으면 요새는 요런 거 그냥 심어서 집에서 화분하고 심으면은 뭐 얼마든지 실컷 먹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조그만 걸 이렇게 찌개서 이렇게 해서 하면 아주 그냥 쉽게 아주 이쁘죠? 이렇게 그냥 뭐 한 10cm, 10cm 이런 간격으로 이렇게 심으면은 뭐 이거 사실은 이거 안 심어도 먹는데 요 옆에다가 이렇게 심으면 풀이 안 나고 저기까지 뜯어가지 않아도 돼서 좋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근데 얼추 다 심고도 이만큼이 남았네. 이거는 그냥 에이 모르겠다. 그냥 사이사이에 이런 거 그냥 꽂겠습니다. 아, 요거 이쁜데 이렇게 된 건데 지금 이런 거 그냥 사이사이에 그냥 여기에 그냥 이거 캤으니까 그냥 심어서 먹고 또 베면 또 솎아주고 요렇게 하겠습니다. 아직은 요렇게 금방 요게 꽉 차지는 않을 건데 요게 한 여름쯤 되면 이게 꽉 차요. 아까 저쪽에 거 보셨다시피 아주 거기 건 꽉 찼는데 지금 요 정도에서는 싹 요거 잘라서 요맘때 먹으면 아주 돌미나리로 아주 이게 최고인데 꼭 이렇게 찍고 이렇게 하고 이제 물 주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다 심고 이제 물 한번 주겠습니다. 그리고 물을 한번 흠씬 줍니다. 이렇게 고창에서 이렇게 물이 들어가게 아주 흠뻑 줘놓으면
자연적으로 이제 지가 크게 됩니다. 요거 이제 재활용통에 있는 미나리를 깜빡하고 낮에 빈다고 못 벼서 이제 바쁘다 보니까 밤에 요거 이제 싹 비는데요. 빌 건데요. 요거 빌 때는 요렇게 아주 바짝, 요것도 아주 바짝 벼줘야지 나중에 미나리가 나올 때 이렇게 이쁘고 다듬지 않아도 깨끗하게, 부추나 요런 거는 아주 빌 때 바짝 벼줘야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요거 미나리 효능 좋은 거, 돌미나리 효능 좋은 건 다 아시죠? 저희 남편이 요거 옛날에 간경화가 있고 할 때 제가 요거로다가 꼭 즙을 내서 줬어요. 돌나물하고 같이. 그래서 그리고 요거 이제 돌나물하고 같이 물김치 해도 좋고 뭐 간장을 해도 좋고 맛있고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싹 뱄습니다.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이제 다듬어서 이제 물김치도 하고 그럴 거고요. 이렇게 이제 비고 난 자리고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한번 심어 보시고 요건 일주일 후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미나리 심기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